안녕하세요, 대작의 두노입니다. 지난 한 주 동안 안녕하셨죠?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께서는 이제 칵테일 레시피만 보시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셨어요. 오늘은 조금 더 빠르고 편리하게 만들 수 있도록 술을 이 쉐이커나 글라스에 따르는 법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바로 이 pourer라는 건데요. 인터넷에서 몇백 원이면 하나 사죠. 아주 많이 준비해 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. 이 pourer는 무엇이냐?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같은 시간에 같은 양의 술이 나오도록 만든 기구예요. 때문에 이 pourer로 편리하고 빠르고 정확하게 양을 조절해서 쓸 수 있죠. 이 여태까지 썼던 이 jigger를 이용하면 아주 정확한 계량을 할 수 있죠. 하지만 여러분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jigger나 계량컵을 쓰지 않고 정확한 양을 따르도록 만들어진 아주 편리한 기구입니다. 일반적으로 이렇게 병에 뚜껑을 따서 술을 부으면 이 기울기마다 다른 양의 술이 나오겠죠? 그리고 왕창 이렇게 수직으로 술을 따른다 해도 공기가 들어가는 속도가 압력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까 그 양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이 pourer를 보시면 이렇게 뚜껑을 딱 빼보시면 그 위에 구멍이 두 개 있어요. 하나는 지름이 좀 크고 나머지 하나는 상대적으로 좀 작습니다. 이 큰 쪽으로 술이 나오고 작은 쪽으로 공기가 들어가는 형태예요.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되게 빈 병이 좀 많이 있죠? 병에 물을 좀 채우시고요. 한 반 정도 넣으세요. 너무 꽉 채우지 마시고. 아까운 술 가지고 연습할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물로 연습을 하는 겁니다. 이 pourer를 전 이거 물을 채워놨어요. 이 위에서 아래로 꽉 눌러 끼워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 상태로 술이 나오는 쪽, 그러니까 지름이 큰 구멍 쪽, 그거를 내 몸쪽 방향으로 하시고 수직으로 들어줍니다. 이렇게. 아주 고르게 나오죠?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이 술을 따르는 건데, 공기가 나오는 쪽을 먼저, 그러니까 이 술이 나오는 쪽을 바깥쪽으로 하고 공기가 나오는 쪽을 먼저 이게 맞게 되면 고르게 나오지 않아요. 그러니까 항상 따라지는 쪽을 구멍이 큰 쪽을 먼저 술이 닿도록, 음료가 닿도록 이렇게 따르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쭉 따를 수 있는데 이거를 속도와 양을 연습을 해서 정확한 술 따르기를 하시면 돼요. 자, 그러면 1온스와 2분의 1온스, 3분의 2온스, 4분의 3온스를 각각 연습을 하는 걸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렇게 샷잔을 3개를 준비하시고요. 1온스하고 2분의 1온스 연습을 해볼게요. 물을 채우시고 아까처럼 1온스부터 따라 보겠습니다.
딱 맞죠? 그러면 2분의 1온스를 한번 해볼까요? 2분의 1온스예요. 자, 이게 2분의 1온스인 걸 어떻게 확인하느냐? 여기 거를 일로 따라보면 역시 딱 맞습니다. 이렇게 연습을 하셔가지고 정확한 계량을 하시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. 금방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자, 그럼 3분의 2온스와 4분의 3온스도 역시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3분의 2온스와 4분의 3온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3분의 2온스, 4분의 3온스예요. 아주 정확해요. 이게 안 될 것 같지만 여러분들 집에서 한 1시간만 연습하시면 되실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연습하셔서 꼭 좀 편리하고 정확한 계량을 하실 수 있도록 연습을 해주시길 바랄게요. 아주 편리해요. 술을 다 쓰고 나면 이렇게 캡을 이렇게 꾹 눌러서 닫아가지고 뚜껑을 다시 닫을 필요 없이 보관할 수도 있고요. 그럼 실제로 이 pourer를 이용해서 칵테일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제가 일하는 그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만들어 볼 칵테일은 예전에 만들어 본 롱아일랜드 아이스티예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자, 그럼 롱아일랜드 아이스티를 만들어 볼 텐데 레시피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럼 2분의 1온스, 진 2분의 1온스, 보드카 2분의 1온스, triple sec 2분의 1온스입니다. 그리고 sweet and sour mix죠? SNS 2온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맨 위에 이 콜라를 넣어가지고 만들어지는 그런 칵테일이죠. 자, 그러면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칼린스 글라스에 얼음을 일단 넣죠. 쉐이커에 3개.
자, 완성입니다. 자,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사실 일할 때보다 조금 더 과장되게 하긴 했어요. 왜냐하면 보여드려야 하니까. 이런 것들이 칵테일을 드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신뢰감을 좀 주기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누군가에게 저희 대작에서 만들어 본 칵테일을 아주 정확하게 직어로 계량을 해서 만들어 드렸어요. 하지만 먹으면서 그런 소리를 하죠. 자기가 아는 술집에 바텐더 오빠 얘기를. 아, 진짜 이거 빡치는 순간입니다. 이거나 그거나 똑같은 거예요. 그 오빠가 만든 거나 내가 만들어준 거나 똑같은 거. 하지만 드시는 분들의 마음에 좀 들지 않으면 맛도 좀 차이를 느끼나 보더라고요. 조금은 일종의 척이지만 여러분들께서 만드실 때도 설거지 한번 덜 할 수 있으니까, 그리고 시간이 나실 때 연습을 좀 해두시면 아주 좋습니다. 제가 일할 때 항상 생각하는 게 있는데요. 사실 이런 것들보다 중요한 게 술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중요해요. 저희 대작에서 소주부터 마셔봤잖아요, 처음에. 근데 시중에서 편하게 접할 수 있는 술들로 다 한 번씩 마셔봤습니다. 청주도 마셔봤고요. 그 다음에 막걸리도 마셔봤고 맥주도 마셔봤고, 다 한 번씩 마셔봤어요. 제 생각에는 그런 게 훨씬 더 중요해요. 이 술은 뭘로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것부터 확실히 이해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칵테일도 만들고 그러는 게 순서죠. 자, 그럼 대작에서 칵테일까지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하고 정말 재미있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럼 여기서 한 번 더 시즌을 마치고 다음 시즌으로 <laughs> 넘어가겠습니다. 시즌이 있다는 것도 좀 웃기죠? 저 혼자 하는 것 같아가지고 뭐. 궁금하신 칵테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그때 다시 한번 다뤄볼 수도 있으니까 그럼 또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좀 더 좋은 품질의 영상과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같이 대작하시죠. 감사합니다.
그다음에 Good.